안녕하세요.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1월 18일입니다. 어제 제가 유튜브 스트리밍을 했는데요. 그걸 저장을 잘못해가지고 이게 <laughs> 안타깝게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1월 18일 날 미술기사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영상 기록으로 남아야 되는데 <laughs> 어제 제가 방송한 것이 다 그냥 날아가 버려가지고 다시 1월 18일 미술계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 조선일보는 삼성 이건희 회장 타계 이후에 이건희 미술 컬렉션 삼성 감정평가 의뢰를 했다 해가지고 그 세 군데 단체에다가 이 감정평가 의뢰한 것이 이렇게 조선일보의 톱 기사로 났습니다. 자코메티 베이컨 작품 100억대 소장품만 12,000점, 국보수집 프로젝트 나설 만큼 한국 고미술의 큰 애정과 영향, 서양 현대미술 보물창고도 유명하다. 감정 후 미술품들 기증이나 판매, 해외 팔리면 돌아오기 어려워. 재계에서는 재산 총액 파악을 위한 작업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술품으로 세금 내는 물납제 덕에 프랑스에서는 파리 피카소 미술관이 탄생을 했다. 한국 최근 도입 방안 논의 한창, 해외 유출 막고 감상기회 넓혀 가격 정할 객관적 기준이 있나? 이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래서 거기 대표적인 프란시스 베이컨의 방 안에 있는 인물 유사 대표작 낙찰가가 약 1562억 원, 마크 로스코의 무제 유사 대표작이 낙찰가가 약 446억 원, 청자 양각 축조문병 고려시대 국보 169호, 또 자코메티의 거대한 여인 3 유사 대표작 낙찰가가 약 1549억 원. 그래서 뉴시스도 어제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 삼성 이건희 컬렉션 12,000여 점 1조 5천억대 감정 중. 리히터 자코메티 등 해외 유명 작품 수천 점 이상. 화랑가 감정단체 물납제도 도입 시행해야 된다 주장. 서울경제신문은 전기작가 이충렬 선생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김대건 신부의 발자취 따라 인상의 나침반 찾으세요. 이충렬 선생님은 그 전기작가로 작년에 해곡 최순우상도 받았었죠. 전에 그 간송 전형필 선생님 책도 낸 적이 있고요. 그 밑에는 전시기사, 세상을 다 닮을 듯 역동적인 10대들의 초상, 샹탈 조페 한국 첫 개인전. 이거는 그 종로구 그 리만머피 갤러리에서 열리는 전시입니다. 한겨레신문 노영석 기자는 백두시에서 30년 만에 미황사 떠나는 금강스님에 대해서 지게스님, 지게스님 어디로 가시나요? 낡고 허물어졌던 이름 없는 사찰 담 헐고 지게져서 특대부터 쌓아 세계가 주목하는 불교 유산 명소로 미황사 괘불탱 처음으로 복원, 모사, 괘불제와 부도밭, 현대풍 사천왕상의 사찰 탁본, 새로운 미학까지 널리 알려. 해남. 네, 노영석 기자입니다. 서울신문은 아카이브로부터의 사색, 다시 만나는 인간 신영복, 아름다운 동행, 저서 서화 3600점 담은 홈페이지를 개설했다. 서울신문의 새로운 기획 시리즈 기사인데요. 바다에서 건져 올린 타임캡슐, 충남 태안 대섬 마도의 유물들, 고려청자 낚은 쭈꾸미, 숨겨진 고려의 비밀을 열었다. 이명옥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 해양문화연구과 학예연구사가 첫 기사를 이렇게 썼습니다.
저변 넓히는 한국문화유산 ODA 사업, 바간을 경주처럼 세계 보물 살리는 보물 같은 K유산 보존기술, 이순여 기자가 썼습니다. 바간은 미얀마 통일왕국의 수도입니다. 세계 3대 불교 유적 바간 피해 복구 계기, 벽화 보존술 전수, 유네스코 등재 쾌거. 조선일보 허윤희 기자는 사진집 고택 문화유산 안동 발간, 수백 년 간직해온 삶과 고택, 선비문화 1번지 안동을 담다. 서울경제신문에 문화재의 뒤안길, 고려시대 흙그릇 도기, 서유민의 삶 닮은 듯 투박하지만 튼튼하다. 정창훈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 학예연구관이 썼습니다. 한국일보는 기억할 오늘에서 이탈리아 보물을 되찾다 해서 2008년 1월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이 이탈리아에 반환한 BC 6세기 그리스 작품 유프로니오스 크레이터, 이 이야기를 기억할 오늘로 소개를 했습니다. 전시하고 관련된 건데요. 한국일보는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열리는 한국 건축과 디자인 8090 전 88 올림픽 서울을 어떻게 바꿨나, 강지원 기자가 썼습니다. 중앙일보 이은주 기자, 박여숙 화랑에서 열리는 이현정 도예전 만들지 않고 태어난 대형 스툴, 테이블 등 40여 점 전시, 누구의 손길도 닿지 않은 듯 섬처럼 내려앉은 도자기. 한국경제신문은 신문사 내에 있는 한경갤러리 전시인데요. 써나랑 한경갤러리 공동 신년특별전 City and Love, 푸른 새벽, 도시의 심장은 뛴다, 더 소중해진 사랑과 희망, 김정수 선생의 진달래, 김경민의 웰컴, 김성호의 새벽 남산, 이 그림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이데일리의 이 갤러리는 아트비트 갤러리에서 열리는 정유미 씨의 부드러운 휘파람, 오연주 기자가 썼습니다. 헤럴드 경제는 고 김환기 작품 미디어 전시 LG 사이니지 거장의 혼을 담다, LED 사이니지 OLED TV 등이 설치가 됐다. 조선일보는 화폐로 세상 읽기, 노르웨이 화폐에 우리 잘 아는 그 뭉크, 절규의 화가죠. 그 뭉크의 얼굴이 실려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절규 그린 화가, 죽음의 천사는 내가 태어날 때부터 옆에 있었다. 이상 김달진이 다시 전해드렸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세요.